날씨가 추워지면서 면역력이 떨어지고 여러 가지 질환에 걸리기 쉬운데요. 이와 함께 신체 곳곳에 문제가 생기게 되면서 한의원을 찾는 분들이 점점 증가하고 있습니다.
내가 54kg인데 40kg로 내려. 걸으면 걸을 수가 없어.
눈도 아팠어요. 눈도 막 시리고 눈물 나고. 어머니는 백내장이 문제가 아니고 녹내장이 지금 60%가 죽었습니다. 이래요.
한의학에서는 면역력을 강화하고 질환을 치료하기 위해 체질에 맞는 치료를 진행한다고 합니다. 사람의 체질을 특성에 따라 네 유형으로 나누고 그에 따라 병을 치료하는 사상체질의학을 통해 환자별 맞춤 치료가 진행된다고 하는데요. 오늘은 김정희 원장과 함께 사상체질의학과 사상정침치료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쉽게 설명드리자면 그냥 단순하게 사람마다 성격이 다 다르지 않습니까? 성격도 다르고 사람마다 잘하는 게 모르는 게 다 잘하는 거 못하는 게 다 다르거든요. 그 이유가 뭐냐면 사람마다 가지고 있는 에너지 종류하고 양이 다르기 때문이에요. 사상의학이라는 것은 사람마다 가지고 있는 에너지 중에서 가장 부족한 에너지를 찾아내는 겁니다. 사상의학이라는 것은 부족한 에너지를 찾아내는 거라고 했지 않습니까? 자, 근데 이 침으로도 이 부족 에너지를 보충시킬 수가 있습니다. 사람마다 강한 에너지가 있고 약한 에너지가 있는데 그 균형이 깨져 있어요. 근데 이 사상정침으로는 이 균형을 맞춰주어서 부족 에너지를 보충시켜 줄 수가 있습니다. 에너지가 좋아지게 되면 첫 번째로 가장 인간이 사람이 느끼는 가장 첫 번째 증상이 뭐냐면 체력이 좋아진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에너지가 떨어지면 여러 가지 병도 생기긴 하지만 첫 번째로 느끼는 게 피곤해지고 체력이 떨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 침을 맞게 되면 피로한 게 줄어들면서 동시에 기분도 좋아지게 되고, 특히 스트레스를 받게 되면 사람이 에너지가 고갈이 되는데 그 스트레스 해소에도 정말 많은 도움이 됩니다. 그 사상의학에서는 따로 침법이 없었고 한약만 있었거든요. 근데 이 침법은 제가 나름 사상의학을 열심히 공부하면서 체질에 맞는 침법을 환자한테 연구를 하고 직접 놔보면서 연구하는 침법이 사상정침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강추위로 도심까지 한산한 금요일 아침, 이제는 한의원의 가족이나 다름없는 신진우 할아버지는 오늘도 시간에 맞춰 진료를 기다리고 있는데요. 한 번도 늦은 적이 없을 정도로 정확하고 건강한 신진우 할아버지. 하지만 지금은 코로나 후유증으로 몸이 많이 약한 상태인데요. 그래도 한의원에서 치료를 받으면서 조금씩 나아지고 있어 얼마나 다행인지 모릅니다.
내가 지난 5월 달에 코로나 걸려가지고 입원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거기서 26일간을 입원을 하고 집에 퇴원을 했는데 그 입원할 때 입맛이 없어가지고 밥을 하나도 못 먹었어요. 전부 음료수 같은 거, 우유 같은 거 이런 걸 먹고 26일 동안을 버티더만은 나올 때 달아보니까 40kg야. 내가 54kg인데 40kg로 내려. 그래 막상 퇴원을 하는데 걸음을 걸을 수가 없어. 자빠질러서서. 그래가 부축을 해가지고 퇴원을 해서 집에 왔어요. 집에 왔는데 이제 집에 와도 역시 밥을 못 먹는 거예요. 야, 이리 기다릴 게 아니라 서면 한의원에 한번 가보자. 그래갖고 오니까 원장이 왜 빨리 안 왔나 이게. 걸음을 걸을 수가 있어요, 가지. 그래 와가지고 그때부터 침 맞고 약 먹고. 그래가지고 제일 효과를 본 거는 자간 침이야. 침. 약하고 침이 최고. 그래갖고 내가 지금 지력을 찾고 있어요, 지금. 안녕하세요.
아버님 진짜 오래 오셨습니다. 이게 올해가 만으로 11년이 넘었습니다, 아버님.
그렇죠.
예, 이게 차트를 보면 거의 책이 한 권이에요.
<laughs> 하여튼 감사합니다. 여러 가지로 애를 써 주셔서 고맙습니다.
예, 예. 그리고 지금 몸무게 어떻게 됩니까, 아버님? 지금 오늘은?
몸무게가 52kg.
52kg.
네. 아직 2kg가 마이너스
그쵸. 그때 몇 킬로까지 떨어졌었죠, 아버님?
40kg로 내려.
40kg까지 떨어졌죠.
네.
아이고. 그때 코로나 이후 와서 제가 진짜 놀랐어요. 너무 많이 빠져가지고 살이. 아버님 왜 많이 부었냐면, 아버님 소양인인데, 원래 소양인은 신장이 좀 약하거든요. 근데 코로나가 걸리게 되면 자기가 가장 약한 데가 더 약해져요. 그래가지고 이제 신장이 원래 안 좋다 보니까 많이 부었던 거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신장을 좋게 했더니 계속 나왔기 때문에 붓기가 좀 많이 빠진 거고, 그리고 음식도 많이 가려 먹죠, 아버님.
예, 지금 내가 가리 먹는 거는 바나나, 블루베리, 토마토, 키위, 상추, 지금 5가지는 계속 매일 먹고 있어요.
예, 예. 예, 예. 그렇죠. 다 좋은, 예, 예, 맞습니다, 아버님. 예, 예. 예, 예. 예, 맞습니다. 그렇게 먹어야 돼요. 체질식을 특히 아플 때일수록 체질식 잘해야 돼요, 아버님. 이렇게 제가 계란 먹지 말라고 했죠.
예, 계란 이제 안 먹어요.
계란 먹으면 안 됩니다. 체질 안 맞거든요.
나는 그것도 모르고 먹었지.
예, 예.
이제.
침 좀 더 맞고 하다 보면, 그리고 음식 잘 가려 먹고 잘 챙겨 먹으면 다시 원상복귀 될 겁니다, 아버님.
하여튼 정상 복구 될 때까지 계속 오겠습니다.
예, 이제 뭐 거의 90% 나았으니까, 예. 또 계속 침 잘 놔줄게요. 열심히 오세요, 아버님. 지금처럼.
예, 예.
지금처럼 매일 오세요.
예, 예, 알겠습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예.
이분은 사실 2012년도부터 내원하셨던 분이고 거의 11년 정도 꾸준하게 요 사상정침을 계속 맞으신 분입니다. 이 차트를 보시면 알겠지만 거의 책이 한 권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게 <laughs> 온 날짜인데 보면은 거의 11년을 거의 뭐 일주일에 한 세네 번 쉬지 않고 오셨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이분 같은 경우에 계속 몸 관리 잘하고 계셨는데 올해 5월 4일 날 오시고 한동안 한 달 넘게 안 오셨어요.
한 달 넘게 안 오셔가지고 저는 이게 갑자기 계속 오시다가 안 오셨으니까 왜 그런지 몰랐는데 6월 한 중순쯤에 오셨는데 알고 보니까 코로나 걸리셔가지고 거의 한 달 가까이 입원을 하셨더라고요. 입원을 하셨는데 입원 왔을 때가 거의 그때 봤을 때가 어땠냐면 몸무게가 거의 보니까 거의 13kg인가 14kg가 빠져서 오셨었어요. 그리고 다리가 엄청나게 많이 부어 계셨더라고요. 그리고 다리 힘이 없어가지고 원래 정말 잘 걸어 다니시고 활동력이 좋으신 분인데 다리 힘이 없어서 부축해서 오시더라고요. 내가 만약에 평소에 가진 에너지가 100인데 평소에는 그 에너지를 나눠 쓰잖아요. 일부는 면역력이 10% 쓰고 나머지 90%를 우리 몸에 유지하는 데 썼다면 코로나가 걸리거나 감기가 어쨌든 바이러스가 들어오게 되면 우리 몸에서는 10이 아니라 3, 40의 에너지가 코로나 바이러스를 죽이는 데 투자가 됩니다. 그러면 나머지 에너지가 부족해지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코로나 걸렸을 때 힘이 더 빠지는 거예요. 이 아버님 같은 것도 마찬가지로 코로나를 겪으시면서 바이러스를 죽이기 위해서 모든 에너지가 동원되다 보니까 살이 다 빠져버린 거예요. 그리고 코로나가 몸을 많이 상하게 했어요. 신장도 많이 상하게 하고 원래 약했던 부분이 더 많이 부어 계셨던 겁니다. 자, 그럼 이런 경우에는 당연히 에너지가 엄청나게 떨어진 거예요. 근데 아까도 말했지만 사상의학은 에너지를 채워주는데 특화된 학문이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 엄청난 도움을 받으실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분한테 한 거는 뭐냐면 일단 첫 번째로 에너지가 고갈됐잖아요. 그래서 잘 먹였어요. 근데 특히 체질마다 가장 부족한 게 다르기 때문에 소양인은 특히 신장이 나빠서 하체가 붓고 하체 힘이 많이 빠진 상태였거든요. 그래서 신장을 좋게 하고 하체를 좋게 하는 음식들이 있습니다. 뭐 상추라든지 딸기라든지 그런 음식을 집중적으로 먹였어요. 우리 몸에 고갈된 에너지를 채워줄 수 있는 것은 자연에 있는 음식 말고는 없어요. 근데 한약은 뭐냐면 딴 게 아니고 자연에 있는 음식으로 만든 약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에너지를 채워줘서 코로나로 힘든 사람들한테 많은 도움을 줄 수가 있는 겁니다. 이 아버님도 당연히 그런 식으로 치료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는 몸무게가 51, 2kg까지 올라왔어요. 근데 아직까지는 2kg까지 회복이 안 됐습니다. 연세가 너무 많으시기 때문에 지금도 계속 치료하고 계시고, 그리고 다리 붓기는 거의 다 빠지시고 걷는 것도 이제는 거의 괜찮으세요. 옛날로 걷는 거는 옛날 수준으로 돌아왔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빠지지 않고 침 치료를 받는 신진우 아버님. 입원 후 계속 누워있기만 해 다리에 힘이 들어가지 않아 걱정이 많았다고 하는데요. 침 치료를 받으면서 다리 붓기도 많이 빠지고 걷는 것도 편해졌다고 합니다. 사상 정침은 자신의 체질에 맞춰 부족한 부분을 강화하는 데 도움을 준다고 하는데요. 그래서인지 신진우 아버님의 불편했던 부분들이 많이 좋아지고 있나 봅니다.
첫째, 피로가 없어졌다는 거. 피로가 달라진 거야. 근육이 생겼으니까 지금 52kg 올라왔어요. 다 놀래요. 우리 나이에 살이 한번 빠지면 올라온다는 거는 힘들거든요. 내가 52kg까지 올라왔으니까 사실은 이거 안 와도 돼요, 이제. 그래도 좀 더 욕심에 <laughs> 조금 더 나아질까 싶어서 그래서 시간 몇시면 옵니다. 다른 뭐 바라는 거야 뭐 건강 뺏기 더 바라는 게 있겠습니까? 예.
그리고 이제 운동을 많이 하니까 그에 많이 도움도 되고 그래 합니다.
이제는 편히 휴대전화를 보는 진명자 씨는 몇 달 전만 해도 글씨가 겹쳐 보이고 눈물이 나 안약을 계속 사용하던 환자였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불안감과 우울 증상으로 일상생활도 무척 힘들었다고 하는데요. 그랬던 그녀가 치료를 받으면서 많은 변화가 있었다고 하네요. 과연 어떤 치료가 그녀를 이렇게 변화시켰을까요?
그때 가슴이 막 벌렁벌렁하고 또 우울증도 있었고요. 그러고 막 공황장애 비슷하게 막 그런 것도 있었고 눈도 아팠어요. 눈도 막 시리고 눈물 나고 햇빛 이래 쳐다보면 막 이래 찡그리고 눈물 나고 막 이랬거든요. 안과에 가갖고 제가 백내장일까요? 하고 원장님한테 물으니까는 검사를 했어요. 하니까 어머니는 백내장이 문제가 아니고 녹내장이 지금 60%가 죽었습니다 이래요. 눈이. 그래 기절할 뻔했죠. <laughs> 그 자리에서. 그래서 이제 여기 또 조금 더 큰 안과로 갔어요. 그래 그것을 이제 검사하고 하니까 그것도 내나 똑같이 그래 말씀하시대. 그래서 어머니도 알다시피 녹내장은 신경이 죽는 거라 이제 뭐 수술할 그것도 안 되고 이제 안약 열심히 넣고 진행만 안 되게 이제 그런 수밖에 없다 이랬어요. 계속 약만 타다가 이제 엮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그러다가 어떤 지인이 이제 여기를 소개를 했어요. 근데 저는 아니 무슨 눈을 안과에서 보지 한의원에서 무슨 눈을 보노 이래가 말 안 듣고 안 왔어요. 자기도 옛날에 눈이 그래 했었는데 여기서 치료받고 이래가 이제 나섰다고 막 믿어봐야 본전 아니나 어차피 눈이 그래 됐으니까. 그래서 아 그러면 뭐 어차피 뭐라도 해봐야지 또 이 약만 놓고 있을 수가 없으니까. 그래서 이제 왔더니 원장님이 이제 검사하고 때 아 눈이 많이 안 좋다고 그러면 한 3개월은 열심히 침 맞아 봅시다. 1년을 잡는데 3개월 정도는 빠지지 말고 열심히 해봅시다. 그러면 좋아질 겁니다. 그래서 그냥 많이 많이 했습니다, 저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요즘에 좀 가슴 답답한 건 좀 어때요, 어머니?
괜찮아요.
불안한 거 많이 줄었습니까?
불안한 것도 다 없어졌고요.
거의 없어졌죠? 마음 편안해졌죠?
예, 거의가 아니고 다 없어졌어요.
없어진 것 같아요. <laughs> 알겠습니다.
예.
그리고 눈 좀 많이 맑아졌습니까? 어떻습니까?
눈이 치료받기 전에는 이렇게
이 보이는 게 어때요?
저게 모들모들하면서 뻑뻑했거든요.
예, 그렇죠, 그렇죠.
근데 그것도 이제 없어져서 너무 부드럽고, 예.
예, 부드럽고, 오장부가 좋아지면 각막으로 가는 영향도 증가되지만 시신경 가는 영향 동시에 증가되기 때문에 요 오장부만 치료하면 다 좋아질 거고.
네. 네. 저는 한의원 와갖고 눈 곤출이라고 생각도 안 했거든요.
예, 예.
그런데 진짜 원장님 믿고 그래 열심히 받았더니 좋아져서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아이고, 저 더 열심히 치료할게요.
<laughs> 정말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녹내장은 이제 시신경이 죽어서 실명도 이룰 수 있는 병이었거든요. 근데 이분 같은 경우는 좀 많이 진행된 상태에서 오셨어요. 그래서 이제 눈도 많이 침침하시고 눈이 굉장히 뿌옇게 보이셨습니다. 그리고 안구 정도 같이 가지고 계셨기 때문에 눈이 굉장히 건조하고 아프고 많은 통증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전신적인 증상으로서는 굉장히 만성 피로가 있으셨고, 그리고 불안, 초조, 우울하고 가슴 답답한 화병이 굉장히 많으셨어요. 사상의학이 특화된 게 에너지라고 했지 않습니까? 오장부를 좋게 만들어서 시신경으로 가는 영향을 증가시켜서 시신경을 튼튼하게 만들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중요한 게 아무리 오장부가 좋아지더라도 죽은 시신경을 살릴 수는 없습니다. 자, 보시면 요게 이제 2023년 8월 달입니다. 8월 20일 내원하시고 그때 찍은 그 시야 검사지거든요. 여기 보는 방법이 굉장히 단순해요. 그냥 까만 건 안 보이는 거고 하얀 건 보이는 겁니다. 정상인들은 다 하얗게 나와야 돼요. 근데 이 부분은 까맣게 보이지 않습니까? 요건 아예 안 보이는 부분이고 회색은 약간 희미하게 보이는 부분이라 보시면 되는데 여기가 굉장히 많이 죽어 있죠. 그리고 이게 8월 달이고 이게 이제 11월 22일 날 검사한 시야 검사지인데 보시면은 제가 죽은 걸 살릴 수는 없다고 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완전히 하얘질 수는 없지만 요 패턴을 보면 어떻게 되냐면 까맣던 것들은 어떻게 됩니까? 약간 회색으로 변하죠. 요게 뭐냐면 죽은 걸 살린 게 아니라 약한 게 튼튼해졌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요 두 개를 비교해서 보시면 어떤 패턴은 똑같죠. 비슷한 그림이잖아요. 비슷한 모양을 그리고 있습니다. 비슷한 모양을 그리고 있지만 전반적으로 봤을 때 까만 것들이 연해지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이거는 뭐냐면 약한 게 튼튼해졌기 때문이에요. 이 수치를, 이 그림을 숫자로 평균을 낸 게 있어요. 그게 요 수치, MD 수치라고 보시면 되는데 요게 보면은 처음 치료하기 전에는 마이너스 13이었습니다. 요게 높을수록 잘 보이는 거예요. 그 정상인들은 0이나 아주 좋은 사람들은 플러스 1까지 나오는 사람들도 있는데 지금 마이너스 13에서 보면 마이너스 6으로 수치가 많이 높아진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녹내장이 제일 중요한 거는 죽은 걸 살릴 수는 없다. 하지만 남아있는 게 튼튼해지면서 많은 것을 많이 좋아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녹내장 환자들은 하루라도 빨리 오장부를 좋게 만들어야 됩니다. 만약에 시신경이 60개 있을 때 오장부를 좋게 하는 거랑 시신경이 10개 남았을 때 오장부를 좋게 하는 거랑 하늘과 땅만큼 차이가 나요. 왜냐하면 죽은 걸 살릴 수 있으면 10개 남았을 때 치료도 됩니다. 10개 남았을 때도 100개 만들 수 있기 때문에. 하지만 죽은 걸 살릴 수 없기 때문에 한 개라도 더 많을 때 빨리 오장부를 좋게 만들어서 남아있는 거를 튼튼하게 만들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크게 마시고 내쉴
진료가 끝나고 약침 치료를 받는 명자 씨. 환자의 상태에 따른 맞춤 치료가 진행되는데요. 약침 치료를 받으면 몸이 훨씬 더 가볍고 피로감도 덜하다고 합니다. 명자 씨는 치료를 계속 받으면서 뿌옇기만 하던 눈이 맑아진 느낌이 들어 더 열심히 치료를 받는다고 하네요. 매선 치료도 이어지는데요. 혈자리에 매선이라는 의료용 실을 꽂아 일상생활 중에도 계속 침을 맞고 있는 효과를 주는 치료라고 합니다.
우리가 침이라는 것은 사실 놓고 빼야 되지 않습니까? 놓은 채로 활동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근데 이런 단점을 보충하기 위해서 의료용 실이 있습니다. 요거를 혈자리에 심어 놓는 거예요. 요게 이제 심어 놓게 되면 끊임없이 계속 자극을 주는 겁니다. 하지만 요게 3주 지나면 녹아 없어집니다. 그리고 이게 실이고 유동성이 있기 때문에 놓더라도 이물감을 거의 느낄 수가 없고 생활하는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그래서 침을 놓고 뺄 수밖에 없는데 이 단점을 보충하기 위해서 매선을 같이 치료하고 있습니다.
그녀가 빼먹지 않고 꼭 챙기는 것, 바로 한약인데요. 언제 어디를 가더라도 시간을 맞춰 꼭 챙겨 먹는다고 합니다. 한약은 증상에 맞는 질병 치료뿐만 아니라 신체의 전반적인 기능을 향상하는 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마음이 좀 안정이 안 되고 그랬었는데 그런 것도 괜찮고요. 지금 모든 것이 다 좋아요. 눈도 깜빡거릴 때 되게 부드럽고, 집에서 이렇게 차를 이렇게 내다 볼 것 같으면 차가 뿌해갖고 앞에가 하나 가면 뒤에 또 붙어서 하나 가는 것이 보이고 이랬거든요. 지금은 또렷하게 보입니다. 그래서 지금 눈이 이래 좋아지니까 어디 관광도 가고 싶고요. 제 하고 싶은 거 좀 하고 싶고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동네도 그러고 저희 집 아파트 앞에 보면 항토기를 해놨거든요. 저희 거기 하루에 10,000보씩 걷습니다. 거기 가서. 예, 매일 10,000보씩 합니다. 그 정도로 눈이 좋아졌습니다. 네.
가족과 함께 한의원을 찾은 민승이는 요즘 많이 건강해진 것 같아 기분이 좋습니다. 아버지 권유로 처음 한의원에 오게 되었다고 하는데요. 그때보다 훨씬 더 건강해지고 씩씩해진 민승이. 몸이 건강해지자 집중력까지 좋아져 성적도 많이 오르고 더 의젓한 오빠가 되었다고 하네요.
애들 세 명 다 특별히 아픈 데는 없거든요. 근데 이제 체질을 알고 이제 키우면 조금 도움이나 될까 싶어서 한 번 갖고는 감정이 안 된대 가지고 지금 한 3개월째 다니고 있는데 애들이 아프기 전에 조금 예방하는 차원에서, 그리고 또 체질을 알고 음식을 먹으면 더 좋으니까 그것 때문에 애들까지 데리고 오게 됐습니다.
아빠가 한의원에 가서 침 맞고 체질 알면 체질에 맞는 음식 먹고 더 좋아질 수도 있을 거라 해가지고 아빠랑 따라오게 됐는데 지금 더 건강해지는 것 같아요.
민승이의 건강 상태는 어떨까요?
맥도 좋습니다. 원래 민승이가 맥이 나쁜 맥은 아니었기, 아프거나 그런 게 아니었고 하기 때문에 뭐 맥도 더 좋습니다.
예.
근데 요즘에 체력은 좀 어떤 것 같아?
원래 예전에는 다 5교시까지 하고 나면 피곤하다 했었는데 지금은 아침부터 저녁까지 풀로 놀아도 다 괜찮은 것 같아요.
<laughs> 아버님 우리 체력이 좀 어떤 것 같습니까?
민승이 애 많이 좋습니다.
예, 체력 많이 좋아졌죠.
좀 짜증내는 게 많이 줄었어요. 애가 피곤하면 좀 그래도 애지만 승질을 내는데 그런 게 아예 없어져.
아, 요게, 예, 아, 맞아요, 맞아요. 요게 이제 체력이 좋아져서 그래요.
예, 맞습니다.
이게 다 똑같거든요. 우리도 체력 떨어지면 막 짜증나잖아요.
예.
이유 없이.
예.
근데 이제 체력이 좋아지면 이제 활동량도 늘어난 것도 있지만,
예.
좀 마음이 좀 약간 느긋해진다고 해야 되나?
맞습니다.
그 사소한 자극에 스트레스를 안 받게 돼 있어요.
예.
우리도 막 피곤하고 그런데 누가 그러면 짜증나지 않습니까?
맞아요.
체력 좋고 할 때는, 아픈 데 없고 할 때는 누가 뭐래 해도 별로 스트레스 안 받게 되거든요. 넘어가거든요.
예.
공부하는 건 좀 어때? 집중력 같은 거는 좀
요즘에 빨리 공부를 문제집도 풀고.
풀고. 공부가 좀 잘 되지?
네.
그러니까 빨리 체질 알게 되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살아가는데 이제 이게 건강뿐만 아니고 굉장히 많은 도움을 받을 것 같습니다.
맞아요.
그리고 민승이가 또 침을 너무 잘 맞아가지고.
예.
<laughs> 그래서 침 잘 놔줄게.
<laughs> 감사합니다. 원장님 덕분입니다. 네.
알았어. 내일 와. 내일 와. <laughs> 내일.
네.
민승이 같은 경우에는 뭐 특별히 병이 있었다든지 많이 아파서 뭐 어디가 아픈 데가 있어서 온 건 아니고, 김태균 님이, 아버님인 김태균 님이 침을, 사상정침을 맞고 많이 좀 좋아지셔가지고, 그리고 이 사상정침을 맞아보면 이게 체력이 좋아지면서 기분도 많이 좋아지거든요. 그래서 자기 자녀분들 체질이 좀 궁금하고 체질을 알면은 도움이 될 거라 생각해서 그래서 내원하게 되었습니다.
처음 진료를 받으면 먼저 정확한 체질을 진단하게 되는데요. 사상 정침 시술을 통해 환자의 부족한 에너지를 찾아내 환자 상태에 따른 맞춤 치료를 진행하게 됩니다.
사상의학이라는 것은 부족한 에너지를 찾아내는 거라고 했지 않습니까? 근데 만약에 이 체질을 정확하게 감별하지 못하게 된다면 부족한 에너지를 다르게 틀리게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치료 효과가 전혀 없거나 오히려 부작용이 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상의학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체질 감별의 정확도예요.
자, 그러면 이 체질 감별이라는 것은 환자가 내원했을 때 바로 5분 10분 만에 100% 확인할 수는 없어요. 그럼 반드시 확인 과정을 거쳐야지만 환자한테 얘기를 해줍니다. 자, 그러면 확인 과정은 어떤 과정을 사실 거칠 수밖에 없냐면, 이 사람이 태음인이라고 생각이 되면 태음인 치료를 해서 몸이 다 좋아지는 걸 확인을 해야 돼요. 근데 기존의 사상의학에서는 한약밖에 없었기 때문에 한약 반응을 반드시 봐야 돼요. 태음인이라 생각되면 태음인 한약을 줘서 몸이 다 부작용 전혀 없이 모든 걸 다, 모든 증상이 다 좋아지면 그때서야 당신은 태음인이라고 확진됐다라고 환자한테 얘기를 해줬었는데, 이 사상정침이 좋은 점이 뭐냐면 한약은 오래 걸리고 비용도 많이 들긴 하지만 이 침이라는 것은 즉각적으로 바로 반응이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태음인이 안구건조증 왔다면 태음인 침을 맞는 순간 바로 건조한 게 줄어들어요. 맞는 순간에. 그러면 이 사람이 내가 태음인으로 생각했을 때 태음인 침을 놔서 바로 좋아지면 태음인 확률이 굉장히 높아지고 그걸 두세 번 놔보면 확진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 확진을 토대로 한약을 짓게 된다면 한약도 지을 수 있기 때문에 그 체질 감별의 진단의 정확도라든지 아니면 신속성을 침으로 훨씬 더 사상정침을 통해서 훨씬 더 높일 수가 있었습니다. 일단 민승이 같은 경우에는 태음인으로 생각돼서 태음을 침을 놨는데 애가 반응이 너무 좋았어요. 에너지 소비가 가장 많을 때가 언제냐면 사실은 성장기 때예요. 자라야 돼. 우리 몸이 자라야 되지 않습니까? 자라려면 다 에너지가 있어야 되는데, 그리고 어렸을 때 활동량이 제일 많아요. 그리고 어렸을 때 공부를 제일 많이 하지 않습니까? 우리 몸에서 에너지 소비가 제일 많은 곳이 어디냐면 뇌입니다. 뇌. 우리 오장부에서 만든 에너지의 거의 20, 30%를 뇌가 쓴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침을 맞거나 사상 처방을 먹어서 부족한 에너지가 보충이 되면 체력이 좋아지는 것뿐만 아니라 가장 좋은 점은 학업 능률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게, 왜냐하면 뇌가 생각을 하려면 영양소가 있어야 되는데 그 영양을 뇌에서 만드는 게 아니라 오장부에서 만들어서 보내줘야 되는데, 오장부에서 60만큼 에너지를 보내주는 애랑 오장부에서 100만큼의 에너지를 보내주는 애랑 비교해보면 당연히 에너지를 100을 보내주는 애들이 기억력도 좋을 수밖에 없고 집중력이라든지 머리 회전이 빠를 수밖에 없기 때문에 학업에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자기 체질을 알고 그 체질에 맞는 음식을 섭취하거나 침 맞거나 한약을 먹거나 해서 보충시켜주면 많은 민승이 같은 경우는 많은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지금.
김이랑 밥이랑 이런 것만 먹다가 지금은 맞는 음식 먹으니까 좀 더 기운이 나는 것 같고 더 이제 에너지가 잘 안 떨어지는 것 같아요.
원래 5시에 일어났거든요. 새벽 5시에 일어나요. 근데 5시 일어나서 막 이러고 나오는 애들이 총총총 걸어나서 모닝 이러고 그냥 책상에 앉아서 공부하고, 특별히 아픈 데는 없었는데 더 건강해진 느낌. 애들 활력이 좀 띈다고 다들 얘기하시더라고요.
나중에 한의사가 되고 싶어요. 여기 오니까 좋기도 하고 다른 사람들도 제가 본 효과를 본 것처럼 더 좋아지면 좋겠다고 생각했어요.
더 밝아졌으면 좋겠어요. 이 계속 자기네들 체질을 알고 침을 맞고 하면서 계속 건강하고 밝게만 컸으면 좋겠는데 요즘 그걸 하기가 제일 어렵더라고요.
이 사실 체력을 떨어뜨리는 가장 큰 원인이 사실 노화입니다. 노화. 그래서 사람들이 나이가 들면 들수록 모든 병이 다 생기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 사상의학은 침이든 한약이든 식이요법이든 생활요법은 에너지를 채워줄 수 있는 의학이기 때문에 이렇게 나이가 들어서 노화로 인해서 생기는 모든 질환에 많은 효과를 볼 수 있지 않을까 저는 생각해 봅니다.
질환이 생기게 되면 몸이 아프고 일상생활이 불편해지게 됩니다. 하지만 많은 분이 바쁘다는 이유로 방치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행복한 미래를 위해서는 건강을 가장 먼저 챙겨봐야 하지 않을까요? 다가올 날들에 나를 위한 준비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